혁명의 그 열매를 우리가 따내야 된다. 아, 여기서 밀리면 어, 대한민국이 밀리는 거고요. 우리 고장이, 우리 지역이 밀리는 겁니다. 삼성이 오는 거를 온몸으로 머리띠에 빨간 띠 두르고 반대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근데 국민의 합의가 안 돼요, 이게. 주민들이 반대해요. 뭔지도 모르면서 반대하는 거예요. 뭔지도 모르면서. 그래서 한동훈도 경기도지사가 돼서 어, 탁월한 설득력, 어, 추진력으로 사 차 혁명을 온몸으로 어, 해내는 어, 역군이 돼야 된다. 산업 역군이 돼야 된다. 지도자가 돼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제가 에, 반드시 첫 번째는 이번 지방선거가 낙동강 전선이라는 거고, 두 번째는 반드시 반드시 산업혁명, 어, 사 차 산업혁명의 에, 관객이 아니라 주도하는.